지금부터 상산고등학교 캠퍼스 투어를 시작하겠습니다. 생활관은 상산인의 인성을 도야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수려한 자태를 뽐내는 소나무와 잘 가꾸어진 잔디가 돋보입니다. 우리 학교 태동의 모태인 수학의 정석 기념비가 있으며 이곳 넓은 잔디밭에서는 일 년에 두 차례씩 전교생이 삼겹살 파티를 함께하며 교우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있습니다. 역사교육관은 상산 사십여 년 역사의 각종 자료들이 전시되는 공간입니다. 학교가 발전해온 모습을 각 시기별로 전시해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각종 사진 자료와 언론에 비춰진 상산의 모습 등 상산이 그동안 밟아온 여정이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. 도서관에는 여덟 개의 자유열람실과 도서자료실, 멀티미디어실이 있으며 약 삼만여 권의 장서를 소장하고 있습니다. 주말과 방과 후에 열람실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으며 책 읽기와 다양한 문화활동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
학생회관에 자리 잡은 대강당은 명사초청 특강과 카일라이 축제, 입학식과 졸업식이 진행되는 곳입니다. 약 팔백여 석의 좌석이 있으며 각종 공연에 필요한 조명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본 건물 안에 있는 태권도장은 우리 학교 교기인 태권도 수련활동이 이루어지는 장소로 국제 규격을 갖춘 시설입니다. 학생식당에서는 필수 영양을 갖춘 질 좋은 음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상산회관은 학생 자치활동과 상산자치법정, 그리고 교직원 회의가 이루어지는 곳이며 딱딱한 분위기를 벗어나 모두가 편안한 분위기에서 회의를 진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도서관, 운동장, 그리고 학생들이 생활하는 본관 뒤편에는 잉어 연못이 조성되어 있습니다. 아름다운 비단 잉어를 보면서 학생들은 생명의 소중함을 배우기도 합니다. 과학관에는 과학 실험실과 컴퓨터실, 멀티미디어실, 미술실이 있어 각 교과의 특성에 맞춘 여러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일 층에는 편의점과 휴게시설이 있습니다. 편의점 앞 휴게 공간은 학생들의 쉼터이자 학생들이 삼삼오오 모여 토론하는 공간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. 멀티미디어 강의동 일 층에는 약 백팔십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두 개의 대강의실이 있습니다. 이곳에서 진로 탐색의 날 행사, 학생들의 각종 발표대회, 워크샵 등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이 층에서 사 층까지는 다양한 규모의 중강의실과 소강의실이 있습니다. 이공일오 교육과정의 특징인 다양한 교과 수업을 위한 열 명 이내의 소규모 강의부터 오십 명 정도의 대규모 수업이 이루어질 수 있는 다양한 학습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오 층은 음악실로 딱딱한 교실의 모습이 아닌 공연이 이루어질 수 있는 열린 공간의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.
연주 연습이 가능한 개인 기악 연습실이 마련되어 있으며 개인 악기를 보관할 수 있는 전용 공간도 갖추어져 있습니다. 기숙사는 남녀 독립 건물이며 약 구백여 명의 학생들을 수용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. 침대와 옷장, 사물함 등이 있으며 각 호실마다 화장실과 샤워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. 각 층마다 멀티미디어실과 자습실이 갖추어져 있어 수업에 필요한 자료를 어디서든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여학생 기숙사 옥상 정원입니다. 기숙사 휴식 공간으로 가벼운 운동도 가능하도록 꾸며놓은 곳입니다. 체육관에서는 농구, 배구, 배드민턴 등 실내 스포츠 경기와 각종 공연이 이루어집니다. 운동 후 사용할 수 있는 샤워 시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. 상산고등학교는 캠퍼스를 마음껏 누리며 꿈을 펼쳐보고 싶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